코성형은 개방 방법과 비개방 방법이 있습니다. 개방 방법은 코 비주절개를 포함해서 콧구멍 안 절개를 하는 거고, 비개방이라는 방법은 비주절개 없이 콧구멍 안쪽을 절개를 하는 걸 의미하는데, 최근에 트렌드가 비개방의 수술 방식을 조금 더 많이 하는 트렌드가 좀 생기고 있어요. 그렇게 된 데는 가장 중요한 게 기술의 발전이 영향을 줬는데, 맞춤 보형물이라는 게 나오면서 코끝을 아주 많이 조작할 필요가 없다든지, 또 콧대를 살짝 올리고 코끝을 조금 높이고 싶은 이런 환자들을, 그리고 비주에 흉터를 내는 게 부담스러운 인플루언서나 연예인, 비개방을 선호해서 많이들 오시는데, 원래 나오던 보형물은 이렇게 많은 종류를 가지고 보형물을 선택을 했었어요. 그 중에서 나한테 가장 적합한 보형물의 모양을 고르고 나한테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 보면서 수술해야 되는 상태인 거죠. 기존에 여러 보형물 타입이 있는데 이런 걸 쓱 밀어넣는 방식을 쓰면 이 안에 공간이 생기면서 이 안에 물이 찰 수도 있고, 또 공간이 생긴 데를 따라서 보형물이 이렇게 위아래로 이동하거나 옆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을 따라서 구축이 일어나면 이렇게 보형물이 또 말려 올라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타입의 보형물 중에 조금 맞는 방식을 최대한 찾는데, 이렇게 해도 유격이 뜨고 또 매부리도 좀 더 깎아야 된다거나 길이도 맞추는 이런 일들이 있어서 이제는 맞춤 보형물 시대입니다. 맞춤 보형물 넣었을 때 핏하게 딱 맞출 수가 있어요. CT를 통해서 내 코 모양의 모형을 만들고 거기에 맞는 3D 제작을 통한 보형물이 제작이 되니까 빈틈이 없게 보형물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콧대를 그냥 살짝 높이고 싶은 특히 남자분들, 그리고 코끝의 위치의 조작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환자분들에 한해서 비개방도 아주 좋은 방법이다.